Bài 2 Hắc kiểu Nghe một Làm quen Số 1 Nghe và ghi số hiệu đúng với bức tranh 1 이것은 가방입니다 2 이것은 창문입니다 3 이것은 의자입니다 4 이것은 책상입니다. 5 이것은 시계입니다. số so, 2 hãy hey, nghe hội thoại nếu đúng dun, nội dung thì đánh dấu ô nếu sai nội dung đánh dấu x 1 이것은 가방입니다. 2 이것은 칠판입니다. 3 저것은 창문입니다. 4. 저것은 컴퓨터입니다. 5. 그것은 문입니다. 6. 그것은 책입니다. s 3. nghe và c h 저것은 휴대 전화가 아닙니다. 시계입니다. 2. 저것은 책상이 아닙니다. 의자입니다. 3. 저것은 문이 아닙니다. 창문입니다. 4. 저것은 공책이 아닙니다. 책입니다. 2. luyện nghe. số một. hãy nghe hội thoại. nếu đúng nội dung thì đánh dấu ô. nếu sai nội dung đánh dấu í gì. Một, 이것은 무엇입니까? 책입니다. 2. 이것은 창문입니까? 아니요, 문입니다. 3. 저것은 가방입니까? 네, 가방입니다. 4. Bon. 저것은 사전입니까? 아니요, 책입니다. số so, 2. nghe hội thoại và trả lời câu hỏi. 1. 린뚜 틱헛, 와우, 못, 와, 이 이것은 무엇입니까? 한국어 책입니다. 저것은 시계입니까? 아니요, 시계가 아닙니다. 휴대전화입니다. 하이. 린뚜 틱헛, 와우, 못, 와, 하이. 저것은 텔레비전입니까? 아니요, 텔레비전이 아닙니다. 컴퓨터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가방입니다. 3. 농가오. 숫자 1. nghe và điền vào chỗ trống. 1. 저것은 텔레비전입니까? 아니요, 텔레비전이 아닙니다. 컴퓨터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가방입니다. 하이, 이것은 시계입니까? 네, 시계입니다. 이것은 공책입니까? 아니요, 공책이 아닙니다. 책입니다. 저것은 가방입니까? 네, 제 가방입니다. Số 2. Nghe đoạn hội thoại và chọn ra những đồ vật có mặt trước hai người. 이것은 컴퓨터입니까? 네, 컴퓨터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한국어 사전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라디오입니다. Phát âm. Số 1. Nghe và lưu ý phần gạch chân. Một 상상 상 책상 책상 하이 강당 강당 식당 식당 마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랩실 랩실, 랩실 소하이 하잉의 와 덕태요 못 이것은 책상입니다. 이것은 책상입니다. Hi. 여기는 식당입니다. 여 학교에 랩실이 있습니다. 학교에 랩실이 있습니다. 3. So, 여기는 랩실입니다. 컴퓨터가 있습니다. 책상이 있습니다. 시계는 없습니다.